네, 담색 긴꼬리 부전나비를 너무 마음에 들게 촬영을 했습니다. 자, 금강산에서 처음 발견돼 가지고 이름이 금강산 녹색 부전일 거예요. 한번 찾아보세요. 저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드디어 산녹색 부전나비 한 마리가 저기에 있습니다. 안 보이죠? 저기 있어요. 여기에 산녹색 한 마리가 앉아 있는데 낡긴 했지만 햇빛에 반사돼 가지고 날개가 비치는 게 너무 예쁩니다. 지금 잘 보세요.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. 여기 오늘의 목표 시가도귤빛부전. 아, 드디어 한 마리 봤네. 아, 너무 예뻐요. 저기는 왕오색도 한 마리 날아다니고 있어. 촬영을 해야 되는데, 아, 날아갔다. 어허. 네, 여러분, 찍히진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찍힐 것 같기도 하고. 여기 보면은 산녹색 부전나비 두 마리가 이렇게 날아다니고 있죠. 네. 그리고 저는 이 나는 모습을 600mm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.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네, 왕오색 나비입니다. 와우. 정말 가까이서 보면은 정말 커요. 지나갈 때 날아가는 소리가 들려. 펄럭펄럭펄럭펄럭. 가까이 가볼게요. 아, 날아갔어.